안녕하세요. 대성수석입니다. 이 수석은 전주천 돌인데요. 전라북도 전주천에서 이런 돌이 나오는데 원산경입니다. 여기에 봉우리가 있고 이쪽에 가서 낮은 봉우리가 있습니다. 이 옆으로 이 크기가 장이 35, 높이가 7cm, 이 높이가 7cm, 이게 10cm입니다. 자연석이고요. 이와 같이 원산이 표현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있죠. 멀리 있는 저 원산. 밑자리도 아주 좋습니다. 밑자리도 딱 끊어져 있습니다. 이 수석은 제가 직접 탐석을 했고요. 또 여러 사람이 같이 가서 탐석을 했습니다. 증인도 많이 있고, 돌의 피질을 보면 자연 상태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가격은 아주 아주 고가고요. 원산이 표현이 잘 되어 있는 수석. 전주천에 오석이 이렇게 나오는데요. 1년 다니면 이 하나 만날까 말까 한 그러한 수석이고요. 저는 탐석을 많이 다니는데 정말 어렵습니다. 감사합니다.